안녕하세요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선생님은 월악산국립공원 자연환경해설사 조현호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직접 만날 수 없는 요즘 선생님이 영상으로나마 친구들에게 숲을 보여주려고 준비를 했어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 말에 귀를 잘 귀 기울여 들어줄 수 있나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은 숲에 가본 적이 있나요? 우리 각자 숲에 가봤던 경험을 떠올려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으... 어때요? 숲에 가봤던 모습이 떠올랐나요? 그럼 선생님 뒤로 보이는 이 숲과 우리 친구들이 머릿속으로 떠올린 숲이 어떻게 다른지 여기 이곳 만수계곡 자연관찰로에서 진짜 가을을 알아보기로 해요. 출발! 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주 신기한 꽃이 폈어요. 엄청 예쁘죠? 한번 살펴볼까요? 어머, 메이야! 여러분, 우리 월악산의 마스코트 사냐 메이가 찾아왔어요. 메이 안녕! 응? 메이야, 왜 그래? 이 꽃이 알고 싶어? 그럼 메이 오늘 나와 함께 해줄래? 자, 지금부터 이 꽃의 이름을 알려줄게.
이 꽃은 용담이라는 꽃이에요. 먼저 꽃을 자세히 살펴볼까요? 꽃의 모양은 이렇게 종 모양으로 생겼어요. 우리가 자주 보는 꽃은 이렇게 꽃잎이 한 장 한 장 나누어져 꽃을 만들었다면 이 꽃은 꽃이 생길 때부터 꽃잎이 하나의 통 모양이다가 이렇게 끝이 벌어지면서 꽃잎의 모양을 만들어요. 어때요? 용담꽃이 정말 예쁘죠?
어, 메이야, 뭐 하는 거야? 꽃이 너무 예쁘다고 또는 너무 신기하다고 이렇게 꽃을 괴롭히거나 해치는 일은 하면 안 돼. 그러지 말고 꽃을 아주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쳐다봐줘. 자, 이번엔 가을의 숲에 다른 것들을 보러 가볼까요?
우와, 단풍이 아주 멋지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이번엔 가을하면 떠오르는 바로 그것! 단풍입니다.
메이야, 이 나무 어때? 너무너무 예쁘지? 그런데 이 나무들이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가는 이유가 뭘까? 선생님이 메이와 친구들에게 이 나무가 단풍이 드는 이유에 대해 설명을 해주려고 해요. 여러분, 그런데 나무는 무엇을 먹고 살까요? 맞아요. 나무는 땅 속에 물과 영양분을 먹고 살아요. 이렇게 나무의 속을 보면 이쪽에 물을 먹는 길, 이쪽엔 영양분을 먹는 길이 있어요. 이 물과 영양분이 만나서 엽록소를 만들어 이렇게 나뭇잎에 하나씩 하나씩 쌓아서 우리 눈에는 이 나뭇잎이 초록색으로 보일 수 있게 해요. 그래서 우리가 봄, 여름에 아주 푸르른 숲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주 추운 겨울이 다가오는 가을이 오면 나무는 추운 겨울을 견디기 위해 전처럼 물과 영양분을 많이 먹지 않아요. 물과 영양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나무는 더 이상 초록색인 엽록소를 만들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 나뭇잎 속에 있던 엽록소들도 점점 하나씩 하나씩 사라지면서 원래 나뭇잎 창고가 가지고 있던 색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이렇게 빨강, 주황, 노랑으로 말이죠. 이것을 우리는 바로 단풍이라고 합니다. 어때요? 이렇게 나무가 예쁜 색으로 물드는 이유가 겨울을 준비하는 과정이었다니 참 신기하고 재미있는 일이죠? 그럼 더 재미있는 것들이 있는지 한번 찾으러 가볼까요? 메이야, 뭐해? 우와, 열매가 엄청 많다. 친구들, 여기 열매가 엄청 많이 있어요. 우리 메이가 이 열매를 보고 있었네요. 이번에는 가을의 열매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메이야, 괜찮아? 이 열매는 함부로 만지면 안 돼. 친구들도 주의! 이 열매를 만질 때는 주변의 부모님이나 어른들에게 꼭 이야기를 하고 만져야 해요. 이유는 이 겉면이 아주 따갑고 위험하기 때문이에요.
여기 열매들을 살펴보니 이 열매는 우리 친구들이 아주 잘 알고 있는 열매들이에요. 이 열매는 바로 도토리예요.
그럼 여기 이 고슴도치 같은 열매는 무엇일까요? 이 열매는 속을 보면 알 수 있어요. 한번 열매의 속을 볼까요?
짜잔! 밤이에요. 우리 친구들 밤 잘 알고 있죠? 밤은 이렇게 고슴도치처럼 생긴 껍데기에 쌓여 있습니다. 맛있는 밤이 까칠까칠한 껍데기에 쌓여 있다니 조금 신기하죠? 이렇게 껍데기가 갈라지면서 밤이 보입니다. 자, 이번엔 여기 도토리를 볼게요. 너무 귀여운 이 도토리에도 껍데기가 있는데요. 한번 볼까요? 이렇게 생긴 깍정이, 이렇게 생긴 깍정이, 두 종류의 깍정이가 있어요. 깍정이가 붙어있는 모습은 짠! 너무 귀여워! 마치 도토리가 멋진 모자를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가을의 열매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어땠나요? 잘 알고 있던 열매도 자세히 보니 더 재미있죠? 오늘 선생님과 메이와 함께 가을의 숲을 돌아봤는데요. 어땠나요? 우리가 아직 이곳에 직접 와서 활동할 순 없지만 이 숲은 이렇게 재미있고 흥미로운 것들을 많이 제공해주는 보물창고예요. 선생님은 이 보물창고에서 우리 친구들이 직접 올 날을 기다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안녕!